그 또 죄를 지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자네 처음에 볼 때는 아휴 저 사람 저거 어떡하겠나 했는데 아휴 지금은 아주 그냥 뭐 내가 볼 때 너무 이쁘고
옆에서 그렇게 <laughs>
이맛만 해도. <laughs>
큰 누난 그제야 속내를 털어놓는다.
전부들 말은 못해도 아버지부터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겠나, 이 일을 어떻게 된, 하겠나, 그러고 안을 저기 뭐요 어디 청주 정신병원 병원에 들어가 있고 그러는데 남들이 있는데 사실 남들이 알까 봐도 겁났고 집안들 대소가들도 이렇게 다 있어도 누구한테도 그냥 우리 식구들만 알고 지냈지 누구한테도 말도 못했고. 근데 교통사고 났다는 사람이 정신병원에 가 들어앉아 있다는데 그게 보통 이해가 안 가는 거잖아. 어디 팔이 부러지고 뭐 어디 수술을 했으면 교통사고 나서 그렇다는데 그것도 아니고 많이들 저기를 했는데 그래도 선생님들이 잘 치료를 해주셔서 나가고 있는 동안이니까 괜찮아질 테지요. 뭐.
그 와중에도 게장 소스를 만들어 본 모양이다.
이거 냉장고 넣어서 뭐 하면
얼른 가 게장 담아 먹어야겠네.
음. 안 줘도 된다니까.
아, 맞아.
예.
머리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래. <laughs> 돈 받아서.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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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해서 성공해서 부자 돼야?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네.
어, 고생해.
음. 네, 네.
고생하세요.
내 게장 담아놨다 줄게.
예. <laughs> 안녕하세요.
네.
누님과 매형께도 다 이야기를 하고 나니 상음 씨는 한결 마음이 홀가분하다. 그러나 아내는 오늘 하루가 꽤 길었을 것이다.
얼른 들어넣어 조금 쉬어.
아유, 죽을 것 같아. 말 시키지 마. 다 불 꺼, 불 꺼, 불 꺼.
어? 잘 자.
아이고, 말 시키지 말라고.
그래야 쉬어라.
음.
나 어디서 잘까? 거기서 잘까? 저쪽에서 잘까? 어, 자라. 난 이쪽에서 잔다. 피곤했을 거예요. 오늘은 다른 날보다도 무지하게 많이 움직였으니까. 이게 보니까 왜 그러냐면 정신적으로 하고 손하고 마음하고 다 따로따로 하니까 그걸 합치려고 하는 걸 엄청 힘들어요. 그런, 그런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음.
정말로 누군가를 이해한다는 게 가능할까? 제 아무리 허물없는 사람이라도 결국 타인일 뿐이다. 뜻하지 않은 때 불쑥 낯선 상황을 만나 오해와 이해를 반복하며 산다. 어쩌면 그게 인생인지도 모른다. 다음 날 오후,
이거 씻었는데 뭐 나보고 이걸 어떻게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내가, 내가 가르쳐줄게.
응?
가르쳐줄게. 엄청 간단해. 이제 시가.
이걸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내버려. 세상에서 있잖아.
음.
마늘종 음식이 최고 쉬워.
아니, 그래. 그게 세상에서 제일 쉬웠고 제일 간단하다 해도 나한테는 그게 블랙홀이라고.
어. 그래? 먹기 적게. 이 정도만 쓸어온다는 게 뭐 이거 쉬운데 뭐 얼마나 쉬워 이거. 봐봐. 자기도 한번 해봐.
아니, 쉬우, 쉬우니까 혼자 다 하셔.
아니, 얼른 쓸어봐 얼른. 일로 와봐.
응, 싫어, 싫어, 싫어.
이거 내가
나 이거 하고 있을 테니까 그거 마저 쓰셔.
오호, 이렇게 다음에 하지 이 사람아.
아니, 나 이거 하고 있었는데 그게 마저 쓰라고.
응, 그만하고.
아니, 이거 내가 한다고. 이거, 이거, 이거 다 쓰라.
얼른 쓸어봐봐.
음, 나는 마늘 좀 진하지 않아.
이거 봐봐. 쓸어봐봐.
아니, 싫다고.
얼른 쓸어봐봐. 칼질.
음.
뭐 너 다른 음식은 잘하면서 왜 이건 저기야 다른 음식하고는 이거랑 뭐 절제해서 이렇게 쓸어.
그 하는 게 다 해.
상음 씨가 마늘종 반찬 만드는 걸 가르쳐 주려는데 웬일인지 민정 씨가 막무가내다.
얼른 쓸어 얼른. 쓸어 얼른 이거 쓸어봐봐. 알았어, 더 번만 쓸어봐 빨리. 그래야지 이거 맛 비워준다. 일로 와.
아니, 그 싫다고. 나 안 먹을 거라고요. 안 먹는다고.
그렇게 하지 마. 네, 그렇게 하지 말고. 그래서 얼른 한번 쓸어봐.
민정 씨가 당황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신호다.
엄청 쉬운 건데 이게.
대체 왜 이러는지 아내를 다 이해하고 있다 생각했지만 실은 그렇지 못한 것 같다.
이제 이거 한번 비벼봐 민정.
음.
아, 비벼봐.
아니, 안 비벼도 괜찮아.
응?
비벼, 비벼요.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비비면 돼. 한번 해봐. 이건 이게 뭐냐면 여기에 있잖아. 요 마늘종에 있잖아. 고추장이 다 입혀져야 돼. 그래야지 맛있어. 한번 해봐, 해봐. 조금만 해봐. 얼른 해봐. 손 빼고. 또 장난친다.
살짝 언성이 높아졌다.
장난치지 말고.
다시 민정 씨를 살살 달래는 상음 씨.
장난치지 말고 조금만 해봐. 민정 얼른. 얼른 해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비기만 하면 돼. 그렇게 입하지 말라 그랬지. 잠깐 우리 쉬자고. 조금만, 네. 조금만 그만 꺼 이제 조금 더 하자. 응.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었는지 상음 씨가 촬영을 중단했다.
저 아이들은 좀 앉아있어.
민정 씨가 지금 불안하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들은 좀 앉아있어. 그만하자, 그만하고.
내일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는데.
또 어떻게 보면 내가 조금 잘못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아우, 야, 너 웬일이냐? 딸이에요, 딸.